오늘 저희가 준비한 16강 경기는 전라남도의 송명준 선수와 경기도 김상선 선수의 대결입니다. 그 론볼에서 가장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표적구 잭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것도 전략적으로 이제 선수분께서 맞춰서 잭을 움직임으로써 또 점수가 확 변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잠시 후에 두 분께서 보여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김상선 선수까지 세 번째 투구를 마쳤고요. 이제 첫 번째 엔드의 마지막 시도가 되겠습니다. 송명준 선수의 마지막 공.
와,
오! 아, 결국은 잭을 쳤습니다.
네, 쳤습니다. 공이 잭을 마치게 되면 저 공은 이제 접촉을 한 공이라고 해서 저희 용어로는 타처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네.
타처가 됐으니 이제 마지막 김상선 선수의 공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고 점수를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잭을 마치게 되면서 마지막 공은 타처가 됐습니다. 김상선 선수 이번 첫 번째 엔드의 결말을 어떤 선수가 낼 수 있을지. 예. 지금은 약간 힘이 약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조금 힘이 부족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장애인 선수와 비장애인 선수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종목이 론볼 종목인데요. 5엔드의 출발. 자, 송명준 선수가 알린 것으로 봐서 4엔드는 아마 송명준 선수가 가져간 것 같습니다.
네, 송명준 선수가 지금 득점을 하신 걸로 보여지고요.
예. 3대2로 송명준 선수가 한 점 앞서고 있는 상황. 잭에 이어서 첫 번째 볼까지 던졌습니다.
오, 지금 예, 전남의 송명준 선수의 주황색 공이 잭에 상당히 가깝게 지금 포진이 됐습니다.
예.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게 되면서 5엔드는 김상선 선수에게 유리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 자, 마지막 공이 오히려 주황색 공을 도와줬는데 김상선 선수의 볼과 잭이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예, 정확한 부분은 이제 마커분께서 손에 들고 계신 점수표에 먼저 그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스코어보드에 아마 저희가 볼 수 있게 변환을 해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7엔드의 시작을 알리는 잭인데요. 매트 거의 앞쪽에서 멈췄습니다.
예, 저렇게 되면 표적구가 조금 긴 편으로 길게 이제 뻗게 놔주신 것 같고, 김상선 선수가 저게 좀 더 자신 있지 않았나.
예. 그만큼 중요한 공입니다.
조금 공이 센 것 같습니다.
예. 의도적으로 강하게 결국은 김상선 선수의 각도가 다시 한번 또 빛을 발한 것 같네요. 우선 4점까지 내기는 불가능해 보이고요. 여기서 석점을 내게 된다면 연장으로 갈 수 있고요. 아니라면 경기는 끝납니다. 예, 한 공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왼쪽 각도로 해서 지금 공을 굴리셨고,
예, 오! 자,
이렇게 되면 한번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본인의 볼을 맞춰내면서 더 가까워졌습니다. 모든 것을 걸었던 송명준 선수의 마지막 시도였는데 일단 노림수는 제대로 들어맞은 것 같아요.
네, 본인의 전략대로 지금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은데 점수 상황은 아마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볼들을 모두 치우는 것으로 봐서는 결과가 정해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결과가 정해진 걸로 보여지고,
예.
네, 심판분께서 경기 운영본부에 지금 2번 링크 연장이라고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요.
네, 지금 송명준 선수가 3점을 획득한 걸로 보여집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송명준 선수가 연장을 만들어냈습니다.
크게 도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예. 자, 여기서 반전을 이뤄내야만 합니다.
아이고,
하지만 앞쪽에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헤드의 상황을 확인하러 가실 거고, 확정적으로 이제 김상선 선수가 도저히 점수가 낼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두 분께서 악수를 하시고 경기를 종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화면으로 보시기에도 주황색 두 개의 공들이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
결국은 이 길었던 명승부가 끝나게 됐습니다. 전라남도 송명준 선수의 엄청난 역전극, 6대3의 열세를 뒤집어내면서 결국 8강에 송명준 선수가 안착합니다.
예, 두 분께서도 굉장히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셨고, 예, 마지막까지 관중들께서도 그 내용을 쫄깃쫄깃하게 긴장감 있게 지켜보시면서 굉장한 승부를 보여주신 것 같고요.
예. 예.
송명준 선수도 굉장히 표정이 지금 기뻐 보이는 표정이고요.
김상선 선수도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본인의 역량을 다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